나포 사람을 잇다, 그리고 마을을 짓다. 2015년 마을 송년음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정말 오늘 음악회를 하게 돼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우리 어떤 분들이 생각할 수도 있어요. 갑자기 뭔 뜬금없는 송년음악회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머니. 그러죠? 저기 우리 어머니 송년음악회 지금까지 한 번 한 적 있어요, 이렇게요? 나포에서? 없죠? 이거 공식적으로 크게 있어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기억을 못 하신 거 보니까 한참 동안 없었어요. <laughs> 그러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귀촌하신 분들도 많고 문화예술 동아리들이 정말 많아요. 예술인도 많고. 그래서 한번 2015년을 보내기가 더 아깝다. 아까 동영상 보셨다시피 정말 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송년음악회를 계속 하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래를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좀 부탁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저희들이 좀 처음 하다 보니까 저 사회자도 생김새는 이렇게 멀찌 탤런트 같죠? <laughs> 아닌가? <laughs> 탤런트도 아니고 저도 일반 처갓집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일반 아빠고. 그런데 그리고 나오신 출연진 분들도 다 잘하는데 이렇게 쓰면은 떨려요. 저도 우황청심 하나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잘하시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잘하시면 큰 박수로 해주시고, 만약에 좀 떨고 좀 실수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까 다 말려줬죠? 이번엔 선물 안 나갑니다. 이렇게 크게 박수를 치면 선물이 바로 나갑니다. 이거 선물 겁나 많습니다. 그래서 실수를 하게 되면 더더더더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구호 한번 하고 제가 잘한 것보다 한번 실험 한번 해보게요. 나포 한번 이쪽으로 이걸 보세요. 제가 나포 하면 사람을 잇다. 우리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을을 짓다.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나포! 그리고 이번에 안 맞았죠? 솔직히. <laughs> 안 맞으셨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나포! 그리고 맞습니다. 그렇게 사람을 나포 사람들을 서로서로 정으로 나눠서 잇고 그리고 좋은 명품 나포를 만들기 위해서 송년팔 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 원래 좀 순서를 바꿔서요. 이렇게 요가부터 해야 되는데 우리 오늘 찾아주신 네 분 여러분들이 좀 바쁘신 분도 있고 그러니까 좀 양해를 구해서 네 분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제가 네 분 소개를 하게 되면요. 네 분 되신 분들은 일어나셔가지고 관객 보고 인사만 하시면, 목례만 하시면 됩니다. 예.
제가 알려줘도 못 하신 분들 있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떤 분은 내가 내빈인지 모르시더라고. 근데 제가 호명 한 번씩 다 알려주니까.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연말이라 바쁘신 가운데도 군산시에 의정활동을 계신 김영일 의원님께서 참석하여 주셨습니다. 정말 우리 김영일 시의원님은 정말 나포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고 이렇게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격려와 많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나포면 체육회 이사님이셨는데 몰랐네, 이분이. 저는 나포면 <laughs> 체육회 이사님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또 더 큰 게 나포 유소년 FC 단장님으로 활동하고 계신 노재성 단장님을 소개합니다. 우리 노재성 단장님. 우리 노재성 단장님 이번에 하셔가지고 성산하고 공차하고 이겼죠? 네, 몇 대 몇으로 이긴지 알아요? 예? 2대 1이요? 아, 그런가. 저도 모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4대 1, 그러니까 틀린 것 같았어요. 내가 막, 좀 이따 막걸리 좀 더, 몇 잔 더 주세요, 저희. 아, 그리고 새롭게 변화되고 있는 선생님과 정말 우리 학교가, 중학교가 말입니다. 중학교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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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숫자가 줄어요. 그래서 저희 동문들이 너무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포 사랑에서는 2학년들 대상으로 수학여행 외국으로도 보내주고 있고, 그 일환으로 그래도 점점점 줄어요. 그래서 나포 중학교 선생님과 나포 중학교 학교 교장 선생님과 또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똘똘 뭉쳤답니다. 내가 한번 걱정돼서 물어봤어요. 야, 이러다 너네 나포 중학교 없어지면 참 모교가 사라지는데 이게 어떻게 하겠냐 했더니 이분들이 요즘 유행하는 말로 뭘 하는지 아십니까? 그런 걱정일랑 뭐라고요? 하지 말라고? 그 다음 뭐 있잖아요. 요즘 아, 저기도! 아이고, 우리 선생님, 내가 바로 이 선물 드립니다. 요즘 유행어입니다. 최고 유행어를 모르고 계시네요. 우리. 여기. 이렇게 주는 거야, 그냥. <laughs> 잘 받으시네. 아유, 옛날 야구선수였어요? <laughs> 어떻게 잘 받으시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이렇게 격의 없이 행동해도 오늘 재밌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좀 너무 용서해 주세요. <laughs> 우리 나포중학교 신계택 선생님께서 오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안 일어나시네. 신계태 선생님. 아, 저 밖에 계신가 보네. 밖에 화장실 잠깐 갔네, 내가. 잊어버렸네, 아까. 그래서, 육주연 선생님과 글씨를 왜 이렇게 써? 육주연 선생님, 육수연 선생님이십니까? 육주연 선생님. 나포중학교 육주연 선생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아, 아이 때문에 잠깐 또 저 가셨네. 아, 오늘 오셨습니다. 그분들. 정말 그분들이 똘똘 뭉쳐갖고 혁신학교를 목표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나포중학교 뭐라고요? 걱정들들 하지 말라고 전해달라고 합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전북 지역에서 나포 작은 도서관, 제가 작은 도서관이 장려상을 받았는데 물어봤어요. 관계자 되신 분들한테. 야, 작은 도서관이 도대체 몇 개냐? 그러니까 한 전북에 100개가 넘는답니다. 그 중에서 장려상을 받은 우리 나포 작은 도서관 원장님 이병숙 선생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분도 안 계신가요? 저기 뒤에 있네. 골카리나 공연 준비 때문에 오셨어요. 예? <laughs> 좀 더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사랑으로 항상 이렇게 감싸고 활동하고 계신 길벗 공동체 박현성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저기 계시네. 아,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선생님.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잠깐 잠깐 나와보세요. 와, 나 진짜 제가 행운의 번호입니다. 20억 당첨돼버리라고 복권 드리겠습니다. 아니, 너무 안 나오니까 이것도 참 반갑네, 너무. <laughs> 그죠? 그리고 나포 사랑의 회장님으로 계시고 또 나포 지역의 활동을 하고 계신, 나포 지역에 정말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신 나포교회 청계 목사님이 오셨다 가셨답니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라도 말해줘야 돼요. 에, 잠깐만, 오셨다 진짜 갔어요? 아, 아까 나도 본 것 같아. 예, 맞습니다. 아, 그 밖에도 오늘 우리 하다 보니까 평일날 안 하고 일요일날 하다 보니까 오시고 싶어도 행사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 밖에도 참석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참석하려고 했던 분들이 많았는데, 축사만 저희들한테 보내주셨습니다. 나포면 우체국장님, 파출소 소장님, 자치위원회 위원장님, 나포면장님, 이렇게 오셨어요, 또? 아, 또. 면장님 어디 계세요? 아유, 그냥. 아, 면장님 나오라고 안 했어요, 제가. 아, 나오라고 안 했어요. 왜 그래요? <laughs> 아, 면장님 나오셨습니까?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하세요, 그냥. 또, 사회자 말을 잘 안 듣네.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위원장님 잠깐 잠깐 와보세요. 제가 위원장님도 복 받으시라고. 예. 아, 여기 오세요, 오세요. 예, 예. 아, 또, 누구 와이프인지 몰라도 겁나게 사회자를 까보네.